모두 다 루비루, 모두 다 루비라, 모두 다 루비루. 즐거운 오늘 밤 다 같이 앞으로 다 같이 뒤로 몸을 흔들 흔들어 빙글빙글 돌아. 모두 다 루비루, 모두 다 루비라, 모두 다 루비루. 즐거운 오늘 밤 다 같이 앞으로 다 같이 뒤로 몸을 흔들 흔들어 빙글빙글 돌아. 모두 다 루비루, 모두 다 루비라, 모두 다 루비루. 즐거운 오늘 밤 다 같이 앞으로 다 같이 뒤로 몸을 흔들 흔들어 빙글빙글 돌아. 모두 다 루비루, 모두 다 루비라, 모두 다 루비루. 즐거운 오늘 밤 다 같이 앞으로 다 같이 뒤로 몸을 흔들 흔들어 빙글빙글 돌아.
뭐? 헬리의 생일이라고?
어, 달력에 표시해놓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 메어리의 생일과 같은 날이란 걸 알고 있었는데 말이야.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다니.
이거 정말 미안한데.
아마 어디선가 무척 속상해하고 있을 거야.
이제 어떡하지?
음.
어, 지금이라도 깜짝 생일 파티를 열어주는 게 어때?
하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해.
마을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인데? 그렇게 한다면 더 빨리 준비할 수 있을 거야. 어때, 로이?
좋아, 해보자.
모두 최선을 다해 헬리의 생일 파티를 준비하자. 그럼 모두 출발!
차! 난 모두에게 헬리의 생일인 걸 알릴게.
난 친구들과 멋진 무대를 만들게.
난 그 무대를 꾸밀게.
아, 시간이 얼마 없어. 모두 서두르자.
알았어.
알았어.
어? 뭐라고?
당연히 참석해야지.
야! 어? <laughs> 자, 폴리, 준비는 잘 돼가?
응, 광장에 모두 모였어. 슬슬 작전을 개시해야 할 시간이야.
좋았어. 다음은 나한테 맡기라고.
아,
사고 발생!
어, 무슨 일이야, 진?
사고 발생! 대형 사고가 났어. 어서 광장으로 출동해줘.
어, 알았어. 곧 출발할게. 에이, 생일날 대형사고라니. 그래도 힘내자. 왜 이렇게 어둡지? 폴리, 엠버, 로이! 다들 어디 갔지? 아, 어? 헬리. 스푸키! 아, 무슨 일이야? 헬리. 어, 스푸키, 정신 차려!
생일 축하해, 헬리.
어, 어, 우와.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헬리의 생일 축하해요.
얘들아,
생일 축하해, 헬리.
너희 모두 내 생일 잊지 않았구나.
뭐해, 헬리? 어서 촛불을 꺼야지.
어, 고마워. 후.
짜잔! 이번엔 선물 증정식.
우와, 내 거야?
물론이지.
<laughs>
풀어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한데.
야, 긴장된다.
잠깐!
아,
모두 눈을 감아줘. 이런 걸 이렇게 쉽게 보여줄 순 없잖아. <laughs> 좋아. 모두 눈을 감자.
짜잔! 특수 제작한 야광 프로펠러!
어, 어,
이걸 달고 다니면 이제 아무도 헬리의 생일을 잊지 못할 거야. 어때? 뭐야? 선물이 마음에 안 들어?
어, 아, 아니야. 정말 마음에 들어. 그리고 난 선물 같은 건 없어도 괜찮아.
에?
너희만 있으면 돼.
뭐야? 결국 선물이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잖아.
아니야. 마음에 든다니까.
<laughs> 어쨌든 헬리, 우린 널 사랑해. 너 없는 세상은 생각할 수 없어.
사랑해, 헬리. 오늘은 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야. 야호! <laughs> 모두 모두 고마워. <laughs>
자, 다 왔어요, 힐러 씨.
고맙다, 캣.
<laughs> 천만에요.
그럼 수고해라.
다녀오세요. 아휴, 어서 가서 파티를 준비해야지. 후후, 우후. 어, 어, 언제 이렇게 길이 막혔지? 아휴, 할 수 없지. 터널로 돌아가는 수밖에. 자, 음, 음. 어, 왜? 하루 종일 공사라고? 이거 정말 큰일이네. 저쪽으로도 이쪽으로도 갈 수 없고 어떡하지? 그래, 갈매기 절벽으로 가야겠어. <laughs> 아슬아슬한데. 어, 어, 올라갈 수가 없잖아. 누가 좀 도와줘요. 아무도 없어요.
도대체 어디로 이사를 간 거야? 어? 찾았다!
스푸키 어디로 이사 간 거야?
얘들아, 스푸키 집을 찾았어. 내가 초대장을 전해주고 갈게.
알았어. 그럼 우린 본부로 돌아갈게.
<laughs> 캡, 지금 좀 난리가 났겠지? <laughs> 오, 헬리!
스푸키! 아휴, 이제야 만났네. 자.
오, 캡의 초대장이잖아.
그래, 어제 포스티가 전해주러 갔었는데 네가 이사를 가서 전해주지 못했다고 하더라고.
어, 이럴 수가. 헬리, 큰일 났어. 나 엄청난 잘못을 한 것 같아.
잘못이라니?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이런 장난을 치다니. 그나저나 캡은 어디로 간 거지? 돌아갈 길이 없었을 텐데. 음, 아무래도 갈매기 절벽 쪽을 살펴봐야겠어.
갈매기 절벽?
음, 만약 내가 캡이라면 파티에 늦지 않도록 그쪽으로 갔을 거야. 거긴 나 혼자 다녀올게.
싫어! 나도 가볼래!
안 돼!
어,
거긴 낙석 때문에 너무 위험해. 넌 여기서 기다려. 그럼 이따 봐.
어, 헬리! 부탁해!
캡, 어디 있니? 캡!
도와줘요!
어? 찾았다!
어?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무슨 일이야, 진?
방금 헬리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캡이 갈매기 절벽에서 사고를 당했대. 모두 지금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헬리, 나 무서워.
걱정 마. 어, 곧 구조대가 올 거야. 어, 왔다.
자!
얘들아!
얘들아!
폴리, 캡의 바퀴가 바위에 단단히 끼었어. 그런데 돌이 떨어져서 버티기가 어려워.
폴리, 빨리.
걱정 마, 캡. 금방 도와줄게. 둘 다 조금만 더 버텨줘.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내가 내려가서 바퀴를 빼내볼 테니까 너희는 캡을 올려주도록 해. 알았어.
알았어.
로이, 엠버, 꽉 잡아. 걱정 마.
걱정 마.
좋아. 이제 바위를 깨서 바퀴를 꺼낼게. 시작한다. 됐어. 올려줘.
폴리,
폴리, 괜찮아?
폴리, 괜찮아?
난 괜찮아.
아, 살았다.
정말 미안해, 캡. 이사 간 걸 알리지도 않고 혼자 오해하고 있었어.
내가 너한테 초대장을 안 보낼 리가 있겠어? 너한테 보낼 초대장은 제일 먼저 썼었다고.
정말? <laughs>
멈춰요. 엎드려요. 굴러요.
옷에 불이 붙었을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제 알겠지? 네!
조니, 등에 불! 불이 붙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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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사람 살려요! 피터!
옷에 불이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어, 그게...
어, 조니, 잘 봐. 먼저 당황하지 말고 멈춘다. 얼굴을 가려 입과 코를 막고 바닥에 엎드린다. 마지막으로 몸을 구른다. 알겠지? 절대 잊으면 안 돼.
네, 알겠어요.
<laughs> 자, 오늘 교육은 여기서 마치겠어요. <laughs> 즐거운 헬로윈!
우와, 사탕이다! 오, 조니, 너 진짜 흡혈귀 같아. 멋지다. <laughs>
<laughs> 너도 꽤 그럴듯한걸?
그럼 시작해볼까?
좋아!
사탕 주세요!
어머, 피터, 조니 모두 멋지게 분장했구나. 자, 여기 사탕. 즐거운 헬로윈.
우와, 고맙습니다.
즐거운 헬로윈. <laughs> 아? 사탕 주세요! 헬리, 나야, 나 피터. <laughs> 뭐야, 너희들. 깜짝 놀랐잖아. 우리도 사탕 줘.
<laughs> 즐거운 헬로윈, 피터, 조니.
<laughs> 고마워.
아?
헬리는?
너희들은 안 줄 거야.
사탕 안 주면 널 잡아먹을 거다.
아, 아, 알았어. 사탕 줄게.
<laughs>
어?
사탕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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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니! 클리니!
사탕 주세요! 우와, <laughs> 너희들 진짜 멋지다!
사탕 주세요! 사탕 주세요!
<laughs> 요 귀여운 녀석들, 사탕 받으렴? 우와!
<laughs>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우와, 사탕이다!
어. 우와!
<laughs> 야, 요즘 아이들은 겁이 많다니까. 어? 어이, 아이코 이런, 내가 당했잖아.
<laughs> 이 피터님을 얕보면 큰 코 다치지. <laughs>
이 정도면 한 달 동안 사탕 걱정 없겠는걸. <laughs>
왕사탕 멋지다.
어, 어, 엄청 크잖아.
저기서 로이가 나눠주고 있어.
나도 왕사탕!
어, 어, 조니!
으아!
조니!
으아! 불! 어떡해! 불이야! 불! 불!
어, 어, 어떡해!
어? 조니! 조니! 멈춰! 멈춰!
당황하지 말고 멈춘다. 얼굴을 가리고 엎드린다.
몸을 구른다.
그래! 멈춘다! 엎드린다! 구른다!
조니!
조니, 괜찮니?
어, 괜찮아.
내가 봐줄게. 가만히 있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조니.
어, 너무너무 무서웠어.
옷에 불이 붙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멈춰야 해. 몸을 크게 움직이면 불이 더 번지니까 절대 안 돼. 먼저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연기를 마시면 위험하니까 입과 코를 동시에 막은 뒤 엎드려서 몸을 굴리면 불을 끌 수 있어. 불이 붙었던 옷은 피부에 붙을 수 있으니까 함부로 벗으면 안 돼. 그럴 땐 어른들께 도움을 요청하면 좋아.
아, 그렇구나.
자, 그럼 몸에 불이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멈춘다! 엎드린다! 구른다!
잘했어. 자, 오늘 배운 대로 침착하게 잘 대처한 상이야.
우와, 왕사탕이다!
왕사탕이다!
<laughs> 로이, 고마워!
로이, 고마워.
<laughs>
<laughs>